주민자치, 주민자치의 정책론 세 번째 시간 한국의 지방자치 변천사 첫 번째입니다. 법 제정과 암흑기 30년 현재라고 하는 부분들로 해서 한국의 지방자치 변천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지방자치법이죠. 대한민국의 헌법에 대해서는 워낙 저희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서 대한민국의 헌법은 1987년 10월 29일에 공포되고 1988년 2월 25일에 시행되었습니다. 전체 제1장을 들어가기 전에는 전체는 총 10장 130개 조 6개 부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맨 앞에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부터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라고 하면서 시작이 되고요. 제1장 총강에서부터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제3장 국회, 제4장 정부, 그 안에는 대통령, 행정부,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 감사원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제4장 정부라고 하는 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5장에는 법원, 6장에는 헌법재판소, 7장에는 선거관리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고요. 제8장, 9장, 10장인데 제8장의 지방자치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9장은 경제와 관련된 분야이고 제10장은 이제 전반적인 정리가 되는데요. 그래서 전체 130조 6개 부칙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헌법입니다. 지방자치법은 이 제8장에 나온 지방자치와 관련된 헌법의 제8장 지방자치와 관련된 것을 구체적으로 법률로 나타낸 것이 지방자치법이죠. 이 지방자치법은 전체 175개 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장의 총강부터 제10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그 두 번째 보면 지방자치단체의 종류 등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헌법 제8장 지방자치와 관련된 부분을 보시면 제117조에 지방자치단체는 주민의 복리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고 재산을 관리하며 법령의 범위 안에서 자치에 관한 규정을 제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 얘기하는 법령의 범위 안에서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지방자치법이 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종류는 법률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고, 지방자치법을 실제로 보게 되면 바로 두 번째 조에 지방자치단체의 종류에 대해서 법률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장 전체 지방자치는 제117조와 118조 이 두 개의 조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17조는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제118조는 지방의회와 관련된 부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의회를 둔다라고 해서 의회에 관한 규정들이 있고요. 지방의회의 조직, 권한, 의원 선거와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선임 방법, 기타 지방자치단체의 조직과 운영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바와 같이 대한민국 헌법에서 제8장 지방자치, 그리고 이 안에서 지방자치법이라고 하는 법률로 정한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법률로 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지방자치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지방자치법의 제정과 연혁과 관련돼서 보시게 되면 지방자치법은 지방자치에 대하여 전반적으로 규율하고 규정하기 위하여 제정된 법령입니다. 이 지방자치법은 다양한 변화를 겪어오게 되는데요. 대한민국 정부 수립, 즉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된 것은 1945년 8월 15일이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것은 그로부터 딱 3년 후인 1948년 8월 15일입니다. 이때까지의 지방행정조직은 조선총독부라고 하는 일제강점기 시절에 있었던 이 조선총독부의 지방관제에 의거했었습니다. 이를 개정하기 위해서 1948년도 11월 17일에 법률 제8호로서 지방행정에 관한 임시조치법이라고 하는 것이 공포되게 됩니다. 이 부분들로 인해서 지방행정과 관련된 지방자치법이 제정되기 이전에 지방행정에 관련된 임시조치법이고요. 이 지방행정에 관한 임시조치법은 헌법에 의한 자치법의 제정을 전제로 하고 6개월 동안 한시적으로 적용되기 위한 그런 법이었습니다. 즉 1948년 11월 말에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이것이 1948년 49년 5월 17일까지만 유효하였었죠. 그러나 지방자치법은 실질적으로 1949년 7월 4일 날 제정되게 됩니다. 즉 1949년 5월 17일부터 49년 7월 4일까지 제정돼서 공포 시행될 때까지 89일간은 지방행정의 법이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방자치법은 1949년 7월 4일 날 제정 공포되었, 그리고 공포 시행된 것은 1949년 8월 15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지방자치 제도 내용과 제정과 연혁인데요. 변천사를 보시면 이 지방자치법 제정은 1949년 7월 4일이고 두 가지 부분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방의회와 자치단체장. 그로부터 다양한 개정의 과정들을 겪게 되는데 주요한 부분들만 말씀을 드리면, 지방자치법이 처음 제정된 1949년 7월 4일에는 지방의회는 주민들의 직선제로 되어 있고요. 위원회 임기는 4년입니다. 특별하게 월급을 받는 유급제가 아닌 명예직으로 도입이 되었었습니다. 자치단체장은 특별시도, 즉 서울특별시와 경기도, 강원도 같은 도, 지사는 대통령이 임명을 했었고, 시, 장, 읍장, 면장은 의회에서 간선으로 뽑았다고 합니다. 지방자치법은 그로부터 바로 불과 6개월이 지나지 않은 1949년 12월 15일에 개정이 되는데요. 이때도 특별시장, 도지사는 대통령이 임명하고, 다만 시읍 면장은 의회에서 간선하는 거였다가 시읍 면장은 도지사가 임명하는 거로 바뀌게 됩니다. 시도의 의회는 내무부 장관, 시읍 면은 도지사의 승인으로 의회의 의결을 대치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민주적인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서는 다소 거리가 생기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한 6년여간을 이와 같은 제도로 진행을 하고 1956년 2월 13일에 개정할 때 위원회 지방의회의 경우는 위원회 임기를 단축하고 4년에서 3년으로 줄이게 됩니다. 해 일수도 일정 부분 줄여내고요. 자치단체장이었던 당시의 시읍 면의 장은 기존에는 의회 간선이나 또는 도지사 임명하던 것이 1956년도에 이르러서 직선제로 바뀌게 됩니다. 임기는 4년에서 3년도. 즉 최근에 주민자치와 관련된 읍장, 면장, 동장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한때는 읍장과 면장을 직선제로 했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기억들을 갖고 있고, 그것이 1956년도에 시읍 면장을 직선제로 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해 8월경에 기초단체위원이나 장선거가 있었고요. 시도의원 선거도 56년 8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읍장, 면장에 대한 직선제는 1956년도 지방자치법 개정을 하는 과정에서 도입이 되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그로부터 2년여가 지난 후에 시읍 면장이 다시 임명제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부여됐던 장에 대한 불신임권과 이해예산권이 부활이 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읍장, 면장을 우리가 직선제로 선출했었던 것은 상당히 적었다. 기간 자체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960년도 11월에 다시 개정이 되면서 모든 단체장을 주민 직선제로 선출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1960년도 3.15 부정선거와 4.19 혁명을 통해서 이뤘던 민주화의 조치였었고요. 그러나 이 역시도 좀 안타깝게 1961년도 9월 1일에 다시 지방자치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때 지방자치에 관한 임시조치법을 제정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읍면자치를 군자치로, 즉 시장, 읍장, 면장을 주민 직선제로 하던 부분들이 시장, 군수에 대한 주민 직선제로 변경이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읍면장에 대한 직선제 또는 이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읍면자치를 군자치로 변경하게 됩니다. 자치단체의 장은 이 지방자치에 관한 임시조치법에 의해서 자치단체의 장은 임명제로 바뀌고요. 지방의회 의결은 상급관청의 승인으로 대행하는 그러한 민주주의 역사에 있어서는 다시 과거로 돌아가거나 나빠지는 그런 결과를 갖게 됩니다. 이후 이러한 지방자치에 관한 임시조치법에 의해서 지방의회가 해산된 것, 자치단체는 명목상 유지가 되지만 실질적으로 임명제가 되면서 여러 가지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폐지되는 이런 형태를 갖게 되고요. 1988년 4월 6일에 전면 개정되기 전까지 암흑기 30여 년 이상의 시간을 암흑기로서, 지방자치 암흑기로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유신헌법은 그 부칙 10조에 의해서 이 헌법에 의한 지방의회는 조국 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구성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지방의회는 존재하지 않고요. 지방자치단체장은 임명제로 진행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지방자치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러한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1987년도 6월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 헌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시 개정하는 그러한 단계를 거치게 되고 1987년 10월 29일 지금의 헌법이 공포되고 1988년 2월 25일에 시행이 되면서 그 이후 1988년 4월 6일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시도와 시, 군, 구를 자치단체로 하게 됩니다. 단체장은 주민의 직선으로 뽑게 되고 한시적으로 단체장은 임명제로 진행을 합니다. 91년부터 95년까지이죠. 계속 임명제였던 것을 95년도까지 계속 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고, 1991년도에 시도의회와 시군구의회를 직선제로 선출하면서 일기 지방의회가 구성이 되고 시행이 됩니다. 그러나 단체장 선거는 95년도에 이르러서야 처음으로 다시 주민 직선으로 단체장을 선출하게 되고요. 이때 한시적으로 3년의 임기를 두면서 1998년도에 민선 3기 지방의회와 민선 2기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이루어지고, 그로부터 매년 4년마다 지방자치와 관련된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회 선거를 동시에 치름으로 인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한국의 지방자치 변천사 두 번째 시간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때는 지방자치법과 지방자치 변천사를 그 이후에 진행된 사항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되실 것 같으면 저희 채널 참여와자치 5.0 정책연구자 그룹의 구독과 동영상들에 대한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강좌에 대한 질문과 코멘트는 댓글과 이메일 등으로 언제든 환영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